194번 보겠습니다. 194번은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a 곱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는 0. 얘의 허근이 서로 다른 허근이 두 개 있어야 한다 라는 문제인데요. 1번과 2번을 보면 a가 1일 때랑 1이 아닐 때로 경우를 나누어서 보고 있는데, 그 이유는 a가 1인 경우에는 이 방정식이 여식과 여식이 같게 돼가지고 그 경우를 따로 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때 얘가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지려면은 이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의 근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이어야 하는데, 실제로 근을 구해보면은 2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가 나와가지고 얘의 근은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뭐 가에 들어갈 것은 루트 3이어서 뭐 p의 값이 루트 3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. 아니, 루트 3이 아니라 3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a가 1이 아닌 경우인데 이때는 이제 앞에 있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a가 얘의 근을 가지고서 생각을 할 텐데요. 얘의 근은 x는 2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4a입니다. 그래서 나에 들어갈 식은 fa인데 이 fa가 a제곱 마이너스 4a고요. 이 1번 경우는 넘어가고 2번 경우를 보게 될 텐데 나식이 0 이상일 때, 즉 이 a제곱 마이너스 4a가 0 이상일 때, 이건 무슨 말일까요? 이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때입니다. 실근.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a는 0, 여기에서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가져줘야겠죠. 네, 이제 이 a제곱 마이너스 4a가 0보다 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이 경우인데 이 경우는 또 a가 0보다 작거나 a가 4보다 큰 경우입니다. 그래서 이 경우 중에서 우리는 생각을 할 거고요. 얘가 허근을 가져야 하므로 판별식을 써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작아야 합니다. 따라서 a는 4분의 1보다 커야 하는데요. 이 조건과 이거를 연립해 가지고 살펴보게 되면은 a는 4, 여기 등호를 빼뜨렸네요. 4 이상이어야 합니다. 따라서 다에 들어갈 것은 4가 될 거고요. 따라서 q가 4라는 것이 되겠죠. q는 4. 그래서 문제에서 p 더하기 q 더하기 f5를 물어보았는데 이는 3 더하기 4 더하기 5 넣었을 때 25 빼기 20에서 5. 답은 12, 5번이 되겠습니다.